안녕하세요. 디와이 합판목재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일공 칠천이백팔 칠천칠백팔십일로 문의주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근 인테리어 시장에서 많이 사용되는 베트남 내수합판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베트남 합판이 왜 인테리어 업계에서 꾸준히 선택받는지, 어떤 용도로 활용되는지, 그리고 가장 많이 구매하는 소비층은 누구인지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베트남 내수합판이란? 베트남 내수합판은 베트남 현지에서 생산되어 주로 내수용으로 유통되던 합판을 의미합니다. 주재료로는 아카시아, 아케이시아 계열 원목이 많이 쓰이며 상대적으로 가격이 합리적이면서도 기본적인 강도와 가공성이 뛰어나 디아이와이 가구 인테리어에 널리 사용됩니다. 특히 한국 시장에서는 가성비 좋은 합판이라는 이미지로 많이 알려져 있고 최근엔 품질 관리가 좋아지면서 사용 범위가 점점 확대되고 있습니다. 인테리어에서 사용되는 대표 용도. 가구 제작용 합판, 책장, 옷장, 수납장 내부, 서랍재, 칸막이, 내부 프레임. 내부 구조재로 많이 쓰이는 이유는 가볍고 가공성이 좋아 시공 편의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벽체 보강 및 내부 골조 작업, 가벽, 벽면 보강, 공간 구획용 패널, 바닥 하부 구조 subfloor, 장판 마루 하부 보강, leveling 용도, 천장 작업, 천장 몰딩 뒤 받침 구조, 간접 조명 박스 제작, 카페 상업 공간 내부 구조물 제작, 인테리어 파티션, 테이블 내부 프레임, 매장 벽체 보조 패널. 베트남 내수합판의 장점. 일. 가격 대비 퀄리티가 좋다. 국내 합판 대비 가격이 저렴한 편이라 시공비 부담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이. 가공성이 뛰어나다. 톱질, 타카 작업, 접착력 등 가공이 수월해 현장 시공이 빠릅니다. 삼. 가볍고 운반이 쉽다. 집에서 디아이와이 가구를 만드는 분들에게 특히 큰 장점입니다. 사. 공급 안정성 증가. 최근 한국으로 많이 수입되면서 품질 관리가 강화되고 안정적인 수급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용할 때 알아야 할 단점 주의사항. 외부용에는 적합하지 않다. 내수용이기 때문에 내수합판은 수분에 오래 노출되는 환경에서는 내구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표면 마감 품질은 편차가 있다. 페인트나 필름 마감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중을 많이 견디는 구조물에는 비추천. 고하중 구조물에는 구조용 합판 또는 고급자재 사용을 권장합니다. 베트남 내수합판을 실제로 많이 구매하는 층. 디아이와이 가구 제작자 셀프 인테리어 유저. 가볍고 싸고 가공이 쉬워 가장 많이 구매. 책장 선반 작은 수납장 만들 때 자주 사용. 소규모 공방 목공방. 기본 가구 내부재로 대량 구매하는 경우 많음. 인테리어 업자 특히 상가 인테리어. 벽체 가벽 천장 보조 구조물로 사용. 단가 절감 차원에서 선호. 카페 식당 창업자. 기본 구조물 제작 시 가성비 재료로 선호. 정리하자면 가격 대비 성능이 좋다는 점 때문에 실용적인 인테리어 재료를 찾는 소비자들에게 꾸준히 선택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베트남 내수합판의 특징과 인테리어 활용법 그리고 실제 구매층까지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저렴하면서도 실용적인 합판을 찾는 분들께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으니 시공이나 DIY 계획이 있다면 꼭 참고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일공 칠천이백팔 칠천칠백팔십일로 문의주시면 안내드리겠습니다.